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첫째 주 오병이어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한 주간 은혜로운 교구 소식입니다. 육 교구는 지난 주일 삼 부 예배 후 총동원 전도 주일 행사를 통해 태신자분들과 장결자분들을 초청하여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더불어 세례자와 새신자 교육 수료자를 축복하고 축하하였습니다. 구교구는 지난 토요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구교구라는 주제로 일 대 교구장님과 성령 집회를 진행하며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지난 주일에는 각 목장에서 학습 세례 받은 성도들을 대예배 후 함께 축하와 선물 전달식을 가지고 교제를 나눴습니다. 오 교구는 지난 일 년간 거룩한 삶을 위한 삼십 가지 실천사항을 개인별로 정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매일 영성, 인성, 육체 훈련을 위한 노력을 하였습니다. 더불어 교구의 세례와 학습, 유아 세례를 받은 성도들을 축복하였습니다. 일 교구 삼 지역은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기 위해 모였습니다. 뜨겁게 기도하고 말씀에 은혜 받는 시간이었습니다. 교구장님을 모시고 교구원 가정에 이사 심방을 다녀왔습니다. 새 장막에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 이 교구는 시월 물질 전도 대회를 맞이하여 각 지역에서 화, 목 전도 모임을 통해 기도를 쌓고 물질 전도 대회를 통해 전도자와 장결자를 심방하였습니다. 장결자의 예배 회복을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담아 기도하며 심방하였습니다. 십이 교구는 시월 각 지역별로 태신자 초청 총동원 주일로 새가족을 환영하고 지역원들과 행운권 추첨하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. 또 세례식 가운데 믿지 않는 가족이 초청되어 성전에서 함께 드리는 은혜도 있었습니다. 교회 소식입니다. 씨티에스에서 방영 중인 아주 특별한 찬양의 녹화가 십일월 십칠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삼 층 본당에서 진행됩니다. 찬양을 통해 회복받고 간증을 통해 은혜 받는 시간이 되시길 소망하며 많은 성도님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할렐루야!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.